소녀는 시험 문제를 다 풀었지만 시간에 쫓기며 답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시험지를 제출한 후 곧바로 화장실로 달려가 숨겨둔 휴대폰을 꺼냅니다. 방금 외운 답을 다른 학생들에게 전송하죠. 답을 받은 학생들은 곧바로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정답을 바코드 형태로 연필에 인쇄했습니다. 잠시 후 정답이 새겨진 연필들이 완성됐습니다. 알고 보니 이 소녀는 해외 시험 시간과 우리 사이에 여덟 시간의 시차가 있다는 걸 알아낸 겁니다. 그 시차를 이용해 해외 시험 문제의 답을 다른 학생들에게 팔고 있었던 거죠. 소녀는 곧이어 다음 시험을 시작했는데 이번에는 문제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땀을 뻘뻘 흘리며 답을 외워야 했습니다. 시험이 끝나자마자 화장실로 달려갔지만 이미 안에 누군가 있어 밖에서 초조하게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긴 기다림 끝에 들어간 화장실. 하지만 막 휴대폰을 꺼내려던 순간 밖에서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소녀는 놀란 마음에 얼른 휴대폰을 숨겨야 했죠. 화장실에서 나오자 감독관은 그녀에게 얼른 시험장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서려던 순간 그 감독관이 다시 화장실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말았습니다. 다행히도 그녀는 이미 휴대폰을 꺼내 숨긴 뒤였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정수기 안에 감쪽같이 숨겼습니다. 시험장으로 돌아온 소녀는 아직 답을 보내지 못한 압박감에 손을 덜덜 떨었습니다. 진정을 가다듬은 뒤 다시 답을 적기 시작한 그녀. 하지만 이번엔 두 과목의 정답을 한꺼번에 외워야 했습니다. 고민하던 그녀는 피아노 코드처럼 손가락 동작으로 답을 기억하기 시작했죠. 결국 그녀는 모든 답을 외워냈습니다. 하지만 저쪽에 있는 학생들의 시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시험장을 먼저 빠져나가 답을 전송해야 했죠. 방법을 찾던 그녀는 무리한 선택을 합니다. 연필을 목에 넣어 구역질을 유도한 겁니다. 몸이 안 좋아 보이는 그녀를 보고 감독관은 먼저 나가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밖으로 나온 그녀는 곧장 정수기에서 휴대폰을 꺼냈고 걸어가며 외운 답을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지나가던 사람과 부딪혀 휴대폰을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떨어진 휴대폰을 주워보니 터치 스크린이 깨져버린 상태였습니다.